지금 수영장이었어요.
응.
집에 있다가 아니 호텔에 있다가 수영장이었어요.
응.
그래서 수영하고 있어요. 난 처음부터 저기까지 여기까지 갔다 오면 숨 두 번만 쉬고 가볼게.
그래.
엄마가 어 아까 전에 잠수했어요.
어.
잠수.
어.
잠수 막 어 막 안경 끼고 누워서 막 딱 아래 보면서 막 수영 수영이야.
뭐라고? 해봐. 어?
밥 먹으려고 해 왔어.
나는 맥주를 한잔 할 거예요. 짠을 합니다. 짠! 오!
저기가 막 무슨 줄로 막 반짝거려요.
우리는 이런 걸 먹을 거예요. 보여줘.
그러면 내일 만나요.
네, 안녕.
안녕.